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깔레입니다. 자, 오늘은 모마의 새로운 신기한 이벤트가 나왔는데요. 난투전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날아라 아이템 맵에서 할 수 있는 맵인 그런 이벤트인데, 이런 행템들을 다 줘놓고서는 하는 거예요. 제가 다 받아놓지 못했지만 몇 개를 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건장을 빼기 위해서 세라를 쓰겠고요. 물귀신의 푸른 수복, 이게 강제이동, 그 다음에 렘마 248, 이건 아시고, 향수 50% 빼는 거죠. 연화 능력이죠. 사일링 100%, 다 100%예요. 이게 컨셉이 다 100%로 발동되는 행운 아이템들이라서. 근데 제가 연습으로 한 번밖에 안 돌려봤거든요. 그래서 정확히 잘 판에 대해 이해를 못하겠는데, 일단은 천천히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이게 일단 아이템을 모으고 주사위 굴리기, 건물 건설, 통행료 지불, 대출 뭐 그런 거를 해가지고 포인트를 받으면 또 이게 딱 쌓이나봐요. 쌓이면 한 번에 그 행템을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써보도록 하겠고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자자, 스타트 하세요! 좋습니다. 아, 프레이. 아무래도 주권 캐릭터를 들고 왔네요. 주권 캐릭을 들고 오면 좀 딸릴 수, 뭐야. 야, 잠깐만. 이걸 이렇게 들고 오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뭐야. 이 페이크를 어투로 했나? 잘 모르겠네요. 아, 이것도 좀 난투전템으로 들고 오면 좀 좋은데. 아, 난감하네. 확실히 어투인가요? 왜 시작하자마자 판을 나가죠?
공건장. 어투가 확실히 잘 터져, 이런 게. 아, 이렇게 딱 하면 난 딱 준비가 돼가지고 행템을 쓸 수 있는 겁니다. 오케이. 저도 냈었고요. 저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여기를 딱 꼬라박아가지고 이 사일려가 터지거나 아니면 이게 터지겠죠? 4. 좋습니다. 뭐가 터질까요? 아, 4일이 터지네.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거 프로이트 능력이죠? 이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급식 하나 먹을게요. 어디 보자. 오케이. 야, 주권템 안 켜도 주권이 좋죠? 깔끔합니다. 관독 차단했어. 아, 한참 쉬었죠? 이런 것 좀, 응? 이렇게 쉽게 쉽게 쉽게, 어? 빨! 이런. 어떻게 해야 되냐? 2. 역시 그냥 주권템 없이 할 때는 더블이가 잘 안 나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냥, 이번 판은 어떻게 할까? 라독으로 끝낼까? 일단 그래도 난투전 캐를 좀, 난투전이랑 좀 어투를 들고 다니니까 얘가 자꾸 내 스킬 터져도 뭐 할 게 없죠? 빨리 라독으로 끝내볼게요. 오케이, 라독 했! 했! 난투전 좀, 그 템을 들고 있는 사람이랑 한번 붙어봐야 될 것 같은데. 왜 안 나오나. 아, 맞다. 이거 하기 전에 이거나 좀 해야겠다. 자, 이제 막 이걸 해가지고 갈게요, 이제. 뭐 좀 바꿀까, 템을? 아무래도 이게 상대 땅 도착을 하면 이게 두 개 중 하나가 이거랑 이거 둘 중에 하나 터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를 좀 갈아가지고 할까? 요거 할까요? 푸른 소복 아니면 사힐려. 저 둘 중에 하나에 끼고 싶은데요. 왜냐면 하나 겹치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냥 강제 이동이 훨씬 나은 것 같으니까 이렇게 낄게요. 가보겠습니다. 오야야야야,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마. 버프가 있어서 다행입니다. 아이, 짜짜 니르바나. 왜 애들이 난투전에 관심이 없어. 봐, 얘도 풀팀 끼고 왔잖아. 야, 이게 뭐야. 난투전에 관심이 1도 없네. 여기는 3권 할게요. 아, 불증 없어가지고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우, 불증이 있어야 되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 니르바나가 블랙홀 팀이 없다는 거예요. 아, 웃지 않아. 좋고요. 오우야, 아프다. 오케이, 됐어요. 이게 어떻게 할까? 환상궁전에 가서 대출을 아니, 천카를 쓰고, 아, 천지도 있구나. 천지도 있죠. 아, 여기를 가야겠다. 강제 이동 한번 내려볼게요. 좋고요. 좀 위험하긴 하지만 강제 이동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렇지. 좋습니다. 안 찍혔어. 안 찍혔어. 그렇지. 좋아. 천카 썼어. 오우야. 왜 이래 이거. 와. 화산템 제대로 끼고 아이고 독점을 하네 니르바나가. 아, 그래도 강제이동 한번 봤어요. 괜찮았습니다. 니르랑 상대해서 천카를 쓰게 했다는 거면 뭐 그 정도로 만족합니다. 이번에는 딴 캐릭터를 끼고 해보도록 할게요. 뭐가 좋을까? 다크잔다르크도 건장 있고 근데 안 터지고 80% 건장이 그나마 좀 제일 나은 것 같긴 한데 주컨템이 있는 얘를 낄까요? 이렇게 해? 순초 있으니까. 아, 그나마 좀 얘가 제일 나은 것 같긴 한데 화일레 끼겠습니다. 뭐 컨셉이라 이 4개를 끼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만 불증을 좀 끼고 싶긴 한데 주컨템보다는 불증이 훨씬 더 나은 것 같거든요? 아, 몰라. 불증 낄 거야. 이렇게 한 번만 해볼게요. 이번엔 퍼스트로 4인전 가볼게요. 겁도 없이 4인전 하는 깔레비. 예. 그래도 뭐 불증 믿고 가야죠 뭐. 어쩌겠습니까? 갑시다. 아, 뭐야. 아, 놈 나갔네. 야야야, 렉 걸리잖아. 아, 됐다.
아씨, 미쳤다, 미쳤다. 아니, 왜 저런 놈들만 오냐고. 잠깐만. 프리. 아, 좋아요. 난투전 캐템을 뛰고 왔어요. 왓슨. 뭐야, 왓슨 이거 뭐야? 여행자 뭐? 이거 세계여행으로 나왔던 거 아닙니까? 무슨 왓슨 뭐 탐사 나왔나요? 미쳤다, 미쳤다. 아우, 주컨 봐라. 오, 조사. 왓슨 볼게요. 이게 제일 쓸만하네요. 불증이 있죠? 도면, 노도면, 도면. 아이, 진짜. 아니, 왜 풀템을. 난투전 모르나, 어? 아이고. 잠깐만, 저게 뭐지? 아, 그냥 돈. 이렇게 나지? 뭐야, 관독이야? 관독 내려? 뭐 하는 거지? 여기서 3권 할게요. 좋습니다. 불증 따스 따스! 딱 봐도 어딜 가 막아야 되냐? 여기 한번 막아볼게요. 오케이. 관독 차단 잘했습니다. 블랙홀템이 없는 사람이 있냐? 다 블랙홀템 있죠. 그 난투전 빼고. 아무래도 좀 블랙홀 싸움이 좀 더럽게 예상될 것 같습니다. 이런 씨! 아, 근데 이 스킬이 터지면 4명한테 한 500만원씩 뜨는 거 아닙니까? 500, 600만원씩. 재밌는 그림일 것 같습니다. 한번 해봐도 괜찮겠네 뭐.
게이지가 채워질 때까지 어떻게 기다려야 되나. 미치겠다. 오케이, 됐어요. 드디어 서였습니다. 어디 보자. 돈 제일 많은 놈이 왓슨이지? 일단 왓슨이 제 앞으로 오면 조져버릴게요. 돈 다 뜯어가야지. 내가 준 돈 다 내놔! 이런 씨! 제발 제발 나만 안 조지면 돼. 그렇지. 잘했어. 아, 다시 잠깐만. 29 공막 터진 거임 지금? 자, 위대하다 위대해. 아우. 이 와중에 왓슨은 나한테 안 오고 이 뭐하는 짓이냐? 아무도 없잖아. 아니지. 여기를 가가지고 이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오. 아이씨. 아, 미치겠다 미치겠어. 건설할게요 그냥. 그렇지. 자, 불증 안 터지고. 누구 땅이냐? 지 땅이네. 아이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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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살았죠. 저기 너무 짜증나. 저거. 어? 두 명 다 끌었잖아. 오, 야, 야! 야, 근데 저 여행자 보험 이 와중에 제 캐리하고 있고요. 오케이. 비싼 땅에 하나 박아줬고요. 아, 잠만, 불증 실화야? 불증 왜 이래? 이지지. 아, 지땅이구나. 오케이. 돈 내놔. 돈 내놔. 미쳐. 아우, 저것들. 아우, 저것들이. 아우. 이 보너스 게임 보조비 있냐? 아, 있어, 있어. 아, 어떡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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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라. 추라! 그렇지.
끌당 있어? 없지? 다행입니다. 어디를 가냐? 일단 아무데나 갑시다. 오케이. 뉴타운 딱! 안 터지고. 행템 지금 터질 수 있는데 지금 아무도 내 앞으로 오질 않아. 누가 내 앞으로 와야 내가 돈을 뜯든 말든 하지. 왔으면 뜯어봤자 돈이 별로 없잖아. 근데 저기 얼마야? 1300만원? 그러면 1000뜻이 있나요? 1000뜻이 없으면 가서 1000칼을 쓰고 내 땅으로 올게. 그렇지. 자, 이리 오너라. 너도 내 땅으로 와! 그렇지. 잘가. 아, 도면 저거. 오케이, 돈은 받았어요. 이제 또 게이지를 채워야겠죠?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씨. 다 뜯겼네, 돈은. 향수를 쓰는 게 훨씬 낫죠, 뭐. 2,500만원 뜰 수 있으니까, 이번에. 이 와중에 성공이냐? 이런 씨. 아, 경찰 가냐? 어어. 야, 나만 다 그래? 게이지를 채워도 지금 살려가 없죠. 좆됐네. 어쩔 수 없죠. 파산입니다. 이래서 템을 이렇게 끼면 참교육을 당하는 겁니다. 그나마 불증을 껴가지고 더 오래 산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블랙홀 들어온 사람이 있습니까? 미치겠다. 그럼 마지막으로 너무 안 걸리니까 그냥 템 끼고 한 판 돌릴게요. 뭘 껴야 되지?
아, 하나만 난투 좀 낄까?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갑시다. 한 판만 더 돌리고 끝낼게요. 세라, 세라네. 9연승 중이냐? 못 끼고 있어. 아이고. 아재요. 그러지 마이소. 아이고. 왜 나한테만 그러이소. 어? 보험 처리. 끌당이 있나요? 이런 씨. 트독하지 마! 급식, 급식. 오케이. 어? 됐다. 잠깐만. 자석을 써봤자 내가 할 수가 없나? 아니지. 돈? 아니구나. 돈 뜨는 것도 아니구나. 돈 뜨는 것도 아니고 그럼 뭐 할 수 있냐 내가. 별 쓸모가 없네. 이런 씨. 음.
오케이. 이 땅에 꼬라박아야겠다. 그렇지. 잘 가라. 이히히히. 바이바이. 성과 쓰겠죠? 참 쓸만하네요, 이거. 나이스. 필요한 때 뉴타운 터져주고요. 꽤 많이 뜯어내, 돈을. 어쭈. 어쭈. 이 녀석이? 나도 만만치 않은 주사위 컨트롤로 너를 참교육시키겠어. 여기 맞고. 주권 뒤었다. 그렇지. 돈 내놔. 파산하나요? 대출? 대출인? 대출. 으히히히. 자, 여기 맞고, 그 다음에는 8. 오, 오늘 주권 너무 좋은데? 오케이. 이제 여기를 꼬라박아 드릴게. 자, 제대로 파산해라, 이 새끼야. 어디가 제일 비싸? 여기가 제일 비싸죠? 도면 있나요? 도면만 안 터지면 확실히 파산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으히히히, 뒤져라! 바이바이! 그렇지! 도면 안 터졌습니다. 자, 도면 안 터졌고요. 개이득입니다. 이렇게 쓸만한 행템도 있었던 것 같고, 별로 필요 없는 행템도 있었던 것 같고요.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날아라 아이템에서 난투전 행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